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덕담 정도로 여기는 사람이 오늘날 너무나 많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말씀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이 나에게 어떤 정도가 되느냐, 그 말씀이 나에게 목숨이 돼야지, 생명이 돼야지. 말씀에 살고 죽을 정도가 돼야 그 말씀이 그 사람의 인생에 영향을 끼쳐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그 얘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도 차이는 있지만 좋은 소리로 받는단 말이에요. 기분 좋을 때는 받지만 기분 나쁘면, 그죠? 귀를 닫아버려요. 닫아버려요. 자기 마음에 드는 소리 하면 오늘 은혜 받았다고 얘기해요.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오늘 설교는 저 김집사 들으라고 한 소리라고, 보라 집사 얘기하는 거 아니야. 광덕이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만만한 게 김이니까, 숫자가 많으니까 어떻게. 아, 우리 교회는 신으로 이제 어? 저 신권사 들어간 소리야 오늘 이거. 어? 신권사 들어간 소리야. 어, 신집사 들어간 소리고. 네. 많으니까 어떻게. 그렇단 말이에요. 뭐예요? 그냥 말씀이 그냥 좋은 소리야. 그냥 뭐 들으면 좋고 아니면 그만이고. 근데 그런 말씀이 여러분에게 절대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여러분이 신앙생활할 때 신앙이 생명이야, 말씀이 생명이야 작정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그대로 순종해 라면서 하는 신앙생활과 그냥 그냥 원래 다녔으니까, 안 할 수 없으니까, 안 믿는 것보다 뭐 믿는 게 뭐 좋겠으니까. 옛날에 부모님들이 그러죠. 아, 얘가 교회를 다닌대요. 그런데 뭐 교회 가면 좋은 소리 들으니까 안 다니는 것보다 뭐 더 좋겠죠. 그 정도 수준? 아니요. 에스라가 이 차 포로 귀환 때의 글을 하나님이 쓰신 이유는 말씀을 목숨처럼 여겼기 때문에 그렇다. 말씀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았다. 말씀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지 않았다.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였고 믿었고 순종했고, 그가 믿고 순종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쓰시는 거예요.